2026년 병오년, 여러분은 올해 어떤 사람을 만나고 어떤 기회를 잡게 될 것 같나요? 영상 시작 전에 댓글로 한마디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기운. 이 짧은 문장이지만 진심을 담아 남기면 더 큰 행운이 여러분께 찾아올 거예요. 또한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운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응원의 표시입니다. 2026년 병오년은 단순히 운이 좋다가 아니라 사람 상황 기회가 서로 맞물려 흐름이 터지는 해입니다. 특히 몇몇 띠는 본인이 움직이지 않아도 누군가가 다가와 돕고 뜻하지 않은 연결이 생기며 마치 오래 닫혀있던 문이 동시에 열리는 듯한 흐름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 해는 관계의 확장, 기회의 합류, 연결의 완성이라는 세 가지 큰 키워드가 작용합니다. 평소 알고 지내던 사람들 사이에서 갑자기 중요한 역할이 주어지고 그동안 연락이 뜸했던 사람이 다시 찾아오며 인연의 톱니바퀴가 정확히 맞아 들어가는 때, 심지어 전혀 예상하지 못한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이 당신의 미래 흐름을 큰 폭으로 바꿔놓는 시점이기도 합니다. 특히 지금부터 소개할 세 가지 띠는 도움을 받는 것 자체가 곧 기회가 되고 기회가 다시 연결로 이어지며 이 연결이 결국 2026년 하반기 운을 폭발적으로 키우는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2026년 병오년, 이 띠들에게는 혼자서는 절대 만들 수 없는 길이 열립니다. 주변에서 먼저 손을 내밀고 옳은 타이밍에 좋은 정보가 들어오며 심지어 도움을 주던 사람이 또 다른 도움을 연결해주는 식으로 운세의 회로가 완성되는 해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2026년 도움·기회 연결이 폭발하는 띠 TOP3 3위부터 1위까지 띠만 공개하겠습니다. 3위 토끼띠, 2위 개띠, 1위 말띠.